의총에서 좀 어떤 결론 나오셨어요?
대검을 빼지 않으면 안 되지 않느냐. 대검이 마약 수사에 관련해서 경찰과 아무런 관련이 없고 이 사건과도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되느냐 이래서 논란이 있다가 대검찰청은 마약 수사 부서에 한해서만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마약에 관한 질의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만족스럽지는 않지만은 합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 방금 국조특위에서 마약에 한한 수사만 질문하겠다는 부분은 의원들 질문을 규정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목적 자체가 마약 때문에 나오는데 마약 말고 딴 거 질의하면 그것이야말로 법 8조가 금하는 수사 또는 재판에 관여할 목적이 되기 때문에 불법이 되는 거죠.
어제 여야 원내대표가 대검찰청을 조사 대상에 넣기로 합의를 했는데 하루 만에 다시 재논의에 들어간 이유는 뭔가요?
민주당은 경호처, 대검, 법무부, 심지어 의령군청 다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만 보면 이것이 제대로 된 국정조사가 목표가 아니고 정쟁으로 끌고 가구나 하는 것이 보여서 강하게 이의를 제기했죠. 그래서 법무부, 경호처 다 빼고 대검은 마약 수사 관련해서 무슨 이 경찰에 마약 수사를 하도록 독려함으로써 인원이 뭐 용산에 적었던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이었는데 검수완박 이후에 관여할 수가 전혀 없습니다. 어떤 지시나 공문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 가지고 우리가 주로 법조인들을 중심으로 아무 관련 없는 대검을 끌고 들어가는 것은 정쟁 의도다. 그런 이의 제기가 있어서 구체적으로 조사 범위와 기관을 정하는 데 논의에서 문제가 돼서 논의가 됐던 겁니다.
오늘 이진복 정무수석이 다녀가면서 대상이 아닌 기관이 포함돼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대통령실과도 사전에 조금 협의가 없었나요, 그러면?
이진복 수석이 저에게 왔던 것이 아니고 비대위원장실에 어디 왔다가 제가 있다 해서 들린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있고 저는 중간에 딴 일이 있어 나갔기 때문에 의원님들하고 무슨 이야기가 있었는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어제.